박정희 대통령 임기 시절 독도 협상이 있었다고 하는데 당시 김종필은 최선을 다해 적극적으로 협상을 하였나요?
예, 김종필 씨는 그 당시 독도 협상을 아주 완성적으로 대한민국에 유리하게 미국을 등에 업고 아주 유리하게 독도 협상을 했어요. 우리가 이런 사실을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동안 김대중, 김영삼한테 속은 게 얼마나 괘씸한지 한심한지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이때 당시 보면 1965년 김종필 씨 나이 39세 어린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독도 협상을 일본과 거의 성공적으로 하신 분이에요. 김종필 씨는 나이가 어린데도 불구하고 협상의 달인이셨어요. 그래서 동해 독도 한일협정을 대한민국이 아주 성공적으로 협상을 했고, 그 당시 일본은 패전국가였고 그걸 최대한도로 이용했고, 미국 압력을 받은 일본은 어쩔 수 없이 한국이 요구하는 대로 들어줘라 미국 압력으로 그렇게 했던 거예요. 미국을 나쁘다 나쁘다 하지만 이때 보면 실제 그렇지가 않아요. 미국은 우리 편이었거든요. 일본 편이 아니었고. 그래서 한국이 유리하게 독도를 협정을 맺었어요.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이거 지금 독도가 있고 이 빨간 게 우리 대한민국 바다예요. 이때 보면 1965년 6월 22일 박정희 김종필 시대 독도 공동수역이라고 엄연히 돼 있어요. 그리고 이게 1965년 6월 22일 박정희 대통령 김종필 씨가 정한 한일 어업협정의 배타적 경제수역이라고 돼 있어요. 이때 김영삼, 김대중은 국민을 속이고 독도를 일본에 팔았다고 음해했었어요. 이런 내용을 알아야 돼요, 우리가. 이때 보면 격분한 김종필 씨는 뭐라고 했냐면 독도를 폭파시키겠다까지 방송에서 나왔어요. 하도 김영삼, 김대중, 그 다음에 지식인들이 밝힐 수 없는 비밀을 이용해서 국민을 속였던 거예요. 이 독도를 1965년에 팔아먹었다고. 그런데 비밀문서가 나왔시오. 이렇게 나왔시오. 나와서 보니까 안타깝게도 김대중, 김영삼이는 아예 새빨간 거짓말쟁이에요. 이게 완전히. 이게 양치기 소년이네. 양치기 늙은이라고 해야 되나요? 나이 든 사람들한테 죄송해요. 저는 존경해, 나이 드신 분을. 그러나 김영삼, 김대중이는 존경할 수가 없어요. 이걸 대한민국을 국민들한테 속이고 또 속이고 계속 속였으니까.
이게 비밀 자료가 나왔던 내용이에요. 지금 얼마나 커요?
김대중, 김영삼 말대로 독도를 팔았나요?
아니에요. 나라 간의 협상 비밀이 있었고 시간이 지나면 오픈이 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나라 간의 비밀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이 음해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밝힐 수가 없었던 거예요. 왜? 이 기록 내용을 밝히게 되면 일본은 우리를 못 믿는 거예요. 그 당시 일본은 너무 잘못된 이 독도 협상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럼 일본 시민들의, 일본 국민들한테 질타를 받을 것을 겁을 내고 비밀 공개는 한참 후에 하십시다 라고 해서 밝히지를 못했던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들도 김종필 씨는 공개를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당시 대한민국은 일본에게 도움을 받아야 되는 입장에 서 있었어요. 알아야 되지만 일본 욕하지 말아요. 왜 욕하지 말라고 하냐면 대한민국이 이렇게 일어서는데 바로 일본 도움 없이는 이렇게 설 수가 없어요. 저를 또 친일파라고 할 거예요. 저 그런데 친일파 싫어해요. 그리고 아셔야 되지만 엄연히 일본은 일본이 아니요 백제요. 백제 사람이 넘어가서 만든 나라가 바로 일본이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동해 독도 한일협정을 공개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김영삼, 김대중 모략 때문에 김종필 씨는 독도를 폭파한다, 폭파한다. 이 내용을 꼬투리 잡아서 한때 계속해서 김종필이는 독도를 포기한 자다 라고 말을 했는데 정작 오픈하니까 박정희 대통령과 김종필 씨는 독도를 지키고 대한민국 해역을 넓히신 분이요. 재밌게도 이거 꼭 보셔야 돼요.
근거 자료가 있나요?
근거 자료는 이 현수막이요. 박정희 대통령 김종필의 협상 근거 자료가 여기에 있고요. 1965년 6월부터 대한민국 바다는 커져요.
2000년 김대중 독도 협상은 어떤가요?
아예 개판 5분 전이었시요. 그렇게 박정희, 김종필을 욕했던 자들이 독도를 팔았다고 했던 그 자들이, 그런데 너무 안타깝게도 그들이 죽었시오. 지금 대한민국에 없시오. 그 자들이 만든 독도요. 그래서 김대중이 한번 보세요. 이게 독도를 중간 수역에다 집어넣고 남쪽에 제주도 밑바다를 중간 수역에다가 집어넣음으로써 대한민국 바다가 울릉도서부터 박정희 시대 울릉도 독도보다도 현저하게 작아진 게 나타나요. 공동수역에다 집어넣은 건 독도가 우리 땅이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관리하는 땅이다만 돼 있는 거예요. 일본은 이걸 노리고서 독도를 공동수역에다 집어넣자고 했던 거예요. 그리고 보면 김대중 정권은 한일어업협정 1998년 11월 28일 김대중 정부는 독도를 사실상 포기하는 신한일협정에서 서명을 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노무현이가 나와서 독도를 팔아먹은 게 아닙니다 라고 방송에도 나왔죠.
이걸 명확하게 봐야 돼요. 그래서 1999년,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정부에서 발표한 자료, 속인 자료 보면 1999년 1월 20일부터 발효가 됐어요. 이 자체가 이 쬐그만한, 그리고 독도를 공동수역에다 집어넣은 것을 이때부터 배타적 경제수역에는 독도가 우리 땅이 아닌 걸로 돼요. 일본 땅도 아니고 우리 땅도 아니요. 힘만 세면 먼저 갖는 게 임자유. 이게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차이점을 보면 박정희 대통령, 김종필 씨는 독도가 대한민국 땅, 동해와 남해가 더 넓어졌던 게 이렇게 엄청 넓어졌어요. 그리고 반면 김대중 정부 때 보면 독도 공동수역을 놓음으로써 대한민국 바다가 너무 작아졌어요. 우리가 이런 사실을 정확하게 알고 요구를 해야 돼요. 모르고 요구하면 나중에 큰일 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걸 명확하게 보시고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걸 알려야 돼요.